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세리에 A 우승 예상 상위 오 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나폴리.
작년 챔피언, 이번 시즌도 강력한 우승 후보. 감독 안토니오 콘테, 세백 기반 전술, high pressing, 조직적인 수비, 빠른 역습. 주요 선수 케빈 더 브라위너 데 브루이네 창의적 패스 and 세트피스, 스콧 맥토미니 엠케토미나이 중원 피지컬과 활동량. 에이씨 밀란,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는 강호. 감독 마시밀리아노 알레그리, 안정적인 수비 조직, 경험 중심 운영, 실리적인 경기 운영. 주요 선수 특정 스타보다는 팀 밸런스와 조직력 강조. 유벤투스, 챔피언스리그 복귀, 전통의 강호. 감독 이고르 투도르, 효율적 수비, 균형 잡힌 빌드업, 실리적 축구. 주요 선수 조너선 데이비드, 조나탄 데이빗 득점력이 기대되는 핵심 공격수. 인터밀란, 전통의 라이벌, 여전히 우승 후보로 평가. 감독 크리스티안 치부, 아직 지도력은 검증되지 않았지만 전통적인 인터의 공격 수비 균형을 바탕으로 재정비 시도. 주요 선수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라우타로 마르티네 득점왕 후보로 꼽히는 주포. 아스 로마, 새로운 도전자 개혁 분위기. 감독 잠피에로 가스페리니, 공격적 고강도 압박, 세백을 활용한 유연한 포메이션, 팬들이 즐길 수 있는 공격 축구. 주요 선수 에반 퍼거슨 젊고 파워풀한 스트라이커, 웨슬리, 피실리, 마티아스 수울레 시네와 유망주들이 중심. 정리하면 나폴리는 콘테의 전술과 더 브라위너 합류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밀란, 유벤투스, 인터는 전통 강호로 여전히 상위권을 형성할 가능성이 크고 로마는 가스페리니의 공격 축구로 돌풍을 노리는 팀입니다. 아웃팀 말고 다크호스 팀 피오렌티나, 아탈란타, 라치오도 언제든지 치고 올라올 수 있는 팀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세리에 A 우승 예상 상위 오 팀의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시간 되세요. 좋아요, 쿡슝슝.